채민아, 자, 입학식 날입니다.
네.
기분이 어때요?
그냥 좀 떨, 대부분 다 떨리지 않을까요? 저도 일단 무조건 떨리고요. 그냥 친구들 만나려고 설렙니다.
어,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좀 안 좋은데, 그쵸?
이소룡!
누나는 벌써 학교 갔어요?
저도 빨리 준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준비 다 했어요?
네.
음, 가방도 다 싸고?
네.
봐봐, 가방 우리 새로 샀죠? 중학교 간다고.
네. 제가 사고 싶었던 그 카라트 가방을 샀어요.
응. 응, 카라트 가방. 자, 가방에 뭐 있어요?
가방에 어, 개학식이어서 딱히 챙길 건 없고, 어, 저희 학교 관련된 책 한 개랑, 그리고 연필, 연필 필기 도구랑, 그런 다음에 또 물통 정도?
응, 응, 응. 채민아, 마스크 챙기고. 친구 만나서 갈 거예요?
네.
어, 입학식이라 엄마도 좀 이따 갈게요.
네.
오늘은 일 학년들 입학식인데요. 개학을 해서 지금 학생의 이 옷을 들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 둘이 같은 반이에요.
진짜 자키는 아이디다.
안녕. 아, 추워. 야, 곁땀 났는데 다 마를 것 같은데?
지금 입학식 가고 있습니다.
경례! 입학 허가 선언. 총 이백오십 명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거 누구세요? 누구예요?
저요, 유리요.
<laughs> 후배들 인사하고 있는 거예요? 엄마 갈게.
안녕.
이채미 다 책 받았어?
네, 그 클리어 파일이 없어서.
엄마 선생님하고 얘기하고 있었지. 봐봐, 엄마.
엄마 이거 한번 들어봐.
<gasps> 그래? 우와, 엄청 무겁네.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어, 열어줘.
채민아, 입학 축하해.
네.
어때?
생각보다 무서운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아, 그래? <laughs> 잠깐, 엄마가 그러면 교재 가져갈게. 너 친구들하고 놀아.
축구할 겁니다.
응. 운동장, 여기 고등학교 운동장이지? 와, 너무 좋다.
유리가 학생회하고 우리 화이팅 할게. 아, 우리 좀 작게 하자, 얘들아. 인사 안 되게.
이유리가 학생회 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학생회!
화이팅!
어, 난 닭다리.
채민아, 친구들하고 놀고 왔어?
네.
야, 너 책가방 들고 오는데 엄마 진짜 무거웠잖아.
교과서 배부.
엄청나다. 우리 너 아파가지고 지금 예방주사 안 맞았잖아.
네.
그치? 지금 빨리, 빨리 맞으러 가야겠다. 또 준비할 거 뭐 있어? 근데 채민아, 잠깐만.
여기.
너 얼굴 왜 이렇게 빨개? 어, 빨간 거야? 탄 거야? 엄청 빨개.
아니, 봐봐요.
어, 어.
여기.
준비물, 자물쇠, 양치도구 사러 가야겠다. 그치? 노트는, 아, 파일 또는 노트 다 필요하네, 과목별.
음.
그치?
여러분, 문방구에 준비물 사러 왔습니다. 한번 준비물 사러 가볼게요.
이거 포켓몬 카드 사러 온 거 아니죠?
아, 마찬, 어? 어, 전설고동. 이거 한 개 사야겠다. 잠깐만, 좀 깜짝이야.
채민아, 노트 사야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천 원이네.
인데? 얼마야?
요, 이천 원.
진짜? 근데 엄마 왜 이렇게 비싸게 산 거야? 아, 노트 있네.
이거 학원 노트도 다 썼고 학교 노트도 다 썼어요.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제가 또 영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건 검은 중학생 두 개 사고.
다른, 다른 노트도.
네, 스프링 영어가 더 좋아.
그래?
왜냐면 이거 그, 그거 때문에.
오답 노트. 그리고 일반 노트.
음악 노트도 필요해? 알림장은
이런 거 없어. 봐봐.
어, 요거 예쁘다.
채민아, 일자 파일 사야 되는데 누나가 이런 거 좋다고 했잖아. 이렇게 여러 개 낄 수 있는 거, 그치?
근데 이게 더 많아.
그래? 너무 무겁진 않을까?
응, 괜찮아.
음. 이제 채민이가 제일 싫어하는 주사를 맞으러 가야 합니다. 채민이 주사 맞을 때마다 울고불고, 그쵸? 주사 맞는다고 걱정했는데 파상풍 미리 맞았대요.
작년 일월에 독감 주사를 같이 맞았어요.
그래서 일 번 내용을 맞아야 되는데
마스크 너무 커. 잠시만.
<laughs> 얼굴 작은 척 하지 마요.
이렇게. 아, 됐다.
근데 지금 채민이가 미열이 있어서 못 먹겠대. 울겠대요? 응?
따나카, 따나카사.
감기약만 받아갑시다.
예.
아, 다이소 자물쇠 사러 왔습니다. 이거 좋네, 이거. 양치컵 사라고 했잖아.
천 원밖에 안 하네.
봐봐. 이거 괜찮네. 채민아, 일자 파일 아까 안 샀잖아.
홀던데? 아, 맞구나. 여러분들 이렇게 사서 왔는데요. 일단은 영어, 영어 두 개, 그리고 파일.
어, 이렇게 노트랑 파일을 샀죠.
영어 왜 두 개야?
영어 공책 엄마가 두 개 산다는데?
아니지, 너가 하나 학원 하나 학교 산다고 <laughs> 사고 까먹어.
아, 하나는 학원.
<laughs>
그리고 이거, 이거 알림장. 이거 알림장으로 좋아?
알림장이 있어야 돼?
어, 알림장 가져오라는데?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야?
엄마 근데 있잖아.
어.
이게 다 가져오라고 하고.
그래? 지금 우리 잘못 산 거야?
아니, 잘못 산 것까진 아닌데 그냥 내가 진짜 일 학년 때 한 두 장 쓰고 다 안 써, 뒤에.
응, 응, 응.
이거, 이거는 많이 쓰지.
내가 이거 추천해준 거잖아.
근데 이거는 뭐 할 때 쓰는 거야?
뭐야, 여기 과목별로 하는 거잖아.
아.
엄마, 진짜 알림장이고 뭐고 그냥 하나만 있으면 돼. 그냥 거기에 과학, 수학, 국, 국수, 사과, 영, 알림장 다 하면 돼.
아니지, 과목, 과목별 있어야지, 노트가.
아, 사실 필요.
에이, 설마. 노트 이렇게 많이 샀어. 너 필요한 거 있으면 써.
근데 진짜 진짜 필요한 거는 그냥 개인별로 내가 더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응, 응, 응,
선생님 따로 준비하라 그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응, 응.
있어도 과학이랑 영어 정도? 정도.
이런, 이런 노트 쓰는 거 맞죠?
채민이 글씨가 이거보다 훨씬 큰데. 아, 이건 세 줄에 하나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이거 하나 주는 거 맞지?
이건 예쁜 거니까 누나가 이거 해.
아, 싫어. 아니, 잼민이잖아, 잼민이.
왜?
누가 토스트를.
심지어 채민이 다 그런 걸로 한 다섯 개
그럼 나 누나 이거 해, 이거.
어, 어.
골랐다가 바꾼 거야.
왜?
엄마, 얘 지금 겁못 들었나 봐. 하버드 이걸 거야?
엄마가 골랐는데?
어쩐지. 너무 멋있어.
원래 다 캐릭터로 골랐다가 엄마가 이런 게 깔끔하지 않냐고 바꾼 거야.
내가 언제 캐릭터로 골랐어 또.
이채민 다 캐릭터로 골랐잖아.
아, 그리고 나 하일 하나 필요하니까 하나 가져갈게.
막 계란 후라이에 막 그런 이상한 캐릭터들.
야, 너 그거 아코디언 있으니까 이거 나 줘.
네, 네, 이렇게 샀는데요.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중학교 입학이나 고등학교 입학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는 중학교 입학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물 사고 오늘 입학식에서 너무 떨렸는데요. 여러분,
채민이가 너무 못생겼는데 마스크 벗고 다녀가지고.
창피했어요? 멋있더만.
누나, 누나 선배님들, 누나 친구들 너무 멋있어. 막 학생복 딱 입고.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들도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laughs>
그러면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